3주 만에 습관을 바꿀 수 있다. 지금까지 부유해지는 습관과 가난해지는 습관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았다. 이제 습관 시소에 관해 이야기할 때가 되었다. 시소를 하나 그려보자. 그런 다음 시소의 한쪽에 당신이 지닌 모든 부유해지는 습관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가난해지는 습관이 있다고 상상하자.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모든 습관 중 50% 이상이 부유해지는 습관이어야 한다. 만약 당신이 가난하다면 이는 당신의 습관들 중 50% 이상이 가난해지는 습관이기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중산층이라면 습관 시소에서 부자가 되는 습관과 가난해지는 습관이 절반씩 있다는 의미다. 습관 시소를 부를 축적하는 올바른 방향으로 기울어지도록 해야 한다. 이것은 아주 쉬운 일이다. 몇 가지 습관을 바꾸기만 하면 된다. 예를 들어 당신이 중산층인데 부유해지고 싶다면 두세 가지의 부유해지는 습관만 추구하면 된다. 혹은 가난해지는 습관 두세 가지만 제거하면 된다. 만약 당신이 가난한데 부유해지고 싶다면 부유해지는 습관을 더 많이 더하거나 가난해지는 습관을 더 많이 없애면 된다. 사실 부유해지는 것과 가난해지는 것 사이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단지 일상의 습관들 중 몇 가지만 바꾸면 된다는 것이다. 습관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일상 행동 가운데 평균 40%가 습관이라고 한다. 습관에 대한 새로운 시각, 우드 앤 닐, 듀크대 2006년. 습관에는 육체적인 습관과 정신적인 습관이 모두 포함된다. 일상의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우리 삶을 통제한다. 우리 일상의 40%는 자동으로 작동한다는 뜻이다. 하루 중 40%의 시간 동안에는 내가 뭘 하는지 의식조차 하지 않는다. 좀비 상태로 있는 것이다. 습관은 지루해 보일지 모르지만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 혹은 평범해질 것이냐를 결정하는 비밀이다. 육체적인 습관이든 정신적인 습관이든 습관에 따른 행동과 선택은 부유해지거나 가난해지는 원인이 된다. 부모, 멘토 혹은 역경이라는 경험에서 좋은 습관을 배운 사람은 인생에서도 앞서 나간다. 그들의 인생은 남다르다. 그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다. 그들은 존경을 받고 이 세상 돈의 대부분을 벌어들이며 좋은 일상의 습관을 가지지 못한 수많은 사람의 삶을 통제한다. 습관은 해변의 저택에 살 것인지 빈민가에 살 것인지를 결정하는 요인이다. 습관은 연간 소득이 커질지 아니면 하루하루 겨우 먹고 살지, 자녀들을 명문대에 보낼지 아니면 겨우 고등학교만 마치게 할지를 결정하는 원인이 된다. 좋은 일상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다행이다. 나쁜 일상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위험하다. 당신은 지금 부유해질 수도 있고 가난해질 수도 있는 갈림길에 서 있다. 습관은 부나 가난, 행복이나 불행의 원인이다. 핵심은 습관 시소가 바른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해야 한다는 것이다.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른다면 단 하나의 습관도 바꾸기 어렵다. 습관을 바꾸려고 하면 뇌가 저항한다는 점을 기억하자. 그래서 새로 습관을 들이더라도 대부분 몇 주 만에 사라진다. 또한 오래된 습관을 없애려고 해도 몇 주가 지나면 뇌는 옛날 습관을 돌려놓으려고 애쓴다. 결국 동기와 의지가 사라지거나 스트레스를 받아 오래된 습관이 다시 고개를 든다. 습관을 바꾸는 요령을 모른다면 극도로 혐오스러운 것에 의존해보자. 극도로 혐오스러운 것은 본질적으로 바닥을 치는 것이다. 단순히 자기 인생에 질리면 초인적인 의지력이 생겨서 습관을 바꾸게 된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다. 그런 순간을 위해 인생이 망가지기 직전까지 바닥을 칠 때까지 기다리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350명이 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을 연구하면서 습관을 쉽게 바꾸게 해주는 법칙들을 발견하게 됐다. 그래서 단 3주, 21일 만에 습관을 바꾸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인생의 바닥을 치지 않기 위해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습관 바꾸기 프로그램이다. 이 프로그램 외에도 뇌를 속여서 뇌와 싸우지 않고 습관을 바꾸는 최신 과학 결과를 소개할 것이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한 이유는 바로 이것을 시작하기 위해서다. 자, 이제 안전벨트를 매고 출발할 준비를 하자. 당신의 삶이 꿈에서나 봤던 모습으로 변화하기 직전이다. 이제 출발한다.